전유진이 음악상에서의 놀라운 성공을 거두며 국제 무대로의 진출까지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기사에서는 전유진이 어떻게 국내 음악 산업에서 주목받는 아티스트가 되었는지, 그리고 그녀의 국제적 성공에 이르기까지의 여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유진은 국내 음악 프로그램에서 수많은 상을 휩쓸며 이름을 알렸습니다. 그녀의 독특한 음색과 뛰어난 가창력은 많은 음악 팬들을 매료시켰고, 이는 곧 음원 차트에서의 높은 순위와 다수의 음악상 수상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전통적인 요소와 현대적인 감성이 조화를 이루는 스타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국내에서의 성공은 곧 국제적인 관심으로 이어졌고, 이는 그녀의 첫 번째 국제 투어의 발판이 되었습니다. 전유진은 아시아, 유럽, 북미를 아우르는 투어를 시작으로 세계 각국에서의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개최하며 글로벌 팬덤을 구축해 나갔습니다. 각 지역에서의 공연마다 티켓은 순식간에 매진되었고, 그녀의 라이브 퍼포먼스와 카리스마는 현지 언론과 팬들로부터 극찬을 받았습니다. 전유진의 국제 투어는 단순한 공연의 연속이 아닌 문화적 교류의 장으로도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는 각국의 음악과 문화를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을 보여주었으며, 이는 공연을 넘어서 각지의 문화적 특성을 반영한 음악 작업으로 이어졌습니다. 전유진은 여러 국가의 아티스트들과 협업을 통해 새로운 음악을 탄생시키며 글로벌 음악씬에 새로운 색을 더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국제적인 성공은 그녀가 앞으로 나아갈 길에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과 퍼포먼스는 계속해서 전 세계적으로 확장될 전망이며, 그녀는 국제 음악 시장에서 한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다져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